오늘은 12월 29일 금요일 성탄 주간입니다. 시편 96편, 복음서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26절, 28절, 김재욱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100편입니다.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기쁜 노래 부르며 그분께 나아가거라. 주님은 하느님 알아보셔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감사기도 드리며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 노래 부르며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주님 어지시니 감사기도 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니 그 미쁘심 대대 이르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6편. 새 노래로 주님을 노래하여라. 온 세상아 주님을 노래하여라. 주님을 노래하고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기쁜 소식 날마다 전하여라. 놀라운 일을 이루시어 이름을 떨치셨으니 뭇 민족 만 백성에게 이를 알리어라. 높으신 주님을 어찌 다 찬양하랴. 신이 많다지만 주님만큼 두려운 신이 어디 있으랴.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누가복음 2장 말씀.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에게는 성령이 머물러 계셨는데 성령은 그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죽기 전에 꼭 보게 되리라고 알려주셨던 것이다. 시므온은 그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그런데 이 늙고 힘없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택하셔서 아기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아보게 하시고 그의 입을 통해서 찬양하게 하십니다. 아기 예수님을 처음으로 찾아와 경배와 찬양을 드린 사람은 천한 목자들이었습니다. 또 아기 예수님의 날에도 늙고 힘없는 이에게 제일 먼저 축하를 받으십니다. 바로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하느님은 강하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약하고 보잘것없고 힘없는 사람들의 하느님이십니다. 그런 하느님께서 나약하고 겁 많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이 시간 부르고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지혜 있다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을 택하셨으며 강하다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약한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또 유력한 자를 무력하게 하시려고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사람들과 멸시받는 사람들, 곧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주님께서는 보잘것없고 힘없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나이다. 이제 우리들도 보잘것없고 힘없는 존재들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겸손을 본받아 우리도 겸손하게 세상을 살며 보잘것없고 힘없고 소외된 이웃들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한 순교자 토마스 베켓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또 죽기까지 충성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성인을 기념하는 우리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여 주님을 증거하며 그와 함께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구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복음의 능력을 지닌 당신의 거룩한 백성을 새로운 주교로 선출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주님을 따르며 복음이 영혼을 살리는 능력을 믿게 하옵소서. 또한 인격적으로 잘 준비되어 믿음은 있으나 그릇된 인격을 가진 자가 아니라 믿음을 따라 하느님께서 인정하는 아름다운 성품을 간직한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당신의 일꾼은 온유해야 한다 하셨사오니 교회와 사회선교기관 모든 신자들을 바른 진리 가운데 온유한 성품으로 잘 지도하며 가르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의 마음의 위로와 세상의 평안을 속히 찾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시어 주를 찬양하며 섬기게 하소서. 봉사하는 이들의 헌신과 정성과 생각들이 일치하고 훌륭하신 건축사님과 협력하여 안전한 주님의 집이 완성되게 하소서. 아름다운 최상의 성전으로 만들어 세대들이 줄을 이어 넘쳐나는 기적을 만들게 하소서. 부디 교회 건축 과정에 함께 하셔서 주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믿음을 굳세게 하시고 막다른 곳이라 생각될 때 그 너머를 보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소서. 주님이 절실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열정을 주소서. 작고 연약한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사랑으로 고단함을 풀어 힘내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녀 곽종손 본회퍼 형제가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아시나이다. 비오니 형제가 세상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진리를 따름으로 세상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진리를 얻게 하소서. 또한 형제를 도우시어 신앙을 지킬 힘을 주시고 원대한 희망으로 힘차게 살아가며 실패의 경험도 새로운 출발의 기회로 삼게 하소서. 우리의 빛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더욱 다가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당신 뜻에 따라 살아갈 용기를 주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도구로 쓰임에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